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솔루엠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솔루엠에 대해서 얼라인 파트너스, 얼라인 자산운용, 네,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article들이 이제 얼라인먼트 건에 대해서, 행동주의 펀드 건에 대해서 이제 나왔죠. 나중에 나왔어요. 그래서 주가는 결국 급등을 했고, 어, 물량이 물론 이제 급등을 하니까 나오기도 했지만, 지금 이 상승으로 전환한 이 기조가 절대 마무리되는 그런 흐름은 아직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번에 이어서 다시 말씀을 제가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어, 매, 자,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자, 그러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 그 영상 끄트머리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이것도 꼭 여러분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솔루엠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과 끝까지 갈 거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 성원을 앞으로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솔루엠 같은 경우는 이게 단기 시각으로 봐가지고는 재미도 없고 단기 시각으로 봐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없어요. 기본적인 배경을 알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종목입니다. 자, 왜 그런지는 대부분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고 계시겠지만 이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제 솔루엠이 수급이 어떻게 전개가 지난 금요일장에 됐느냐, 네, 이 부분을 봐야 되겠어요. 자, 이틀간 외인의 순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그죠? 네, 이틀간 나왔고, 자, 그리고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또 여기서 또 단기적인 차익을 얻고자 하는 공매도도 약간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공매도도 좀 나오죠. 그리고 어, 대차도 좀 늘었죠. 뭐 이를테면 팔월 이십일일 날 사백사십팔만 주에서 오백십오만 주, 팔월 삼일, 아, 구월 삼일 현재로. 자, 그러니까 근한 육, 칠십만 주, 육칠십만 주 정도 좀 늘어서, 그래서 대차 빌린 거 가지고 이제 공매도 나오고 해서 그 물량들도 나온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공매도가 언제부터 나왔냐면요, 많이 나오기 시작한 게 이제 팔월 이십이일, 그죠? 그 이전에도 나왔고. 근데 거꾸로 여러분 그 그때 이후로 주가가 좀 내리는 것 같다 다시 크게 오르면서 이 공매도 세력도 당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매도나 대차를 그냥 맹목적으로 무서워할 건 아니고요. 공매도를 쳤는데 그들의 의도대로 주가가 계속 하락했느냐 이거죠. 그렇지 않고 반전을 했잖아요. 그럼 공매도 세력도 틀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매도 대차 그냥 무조건 무서워할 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솔루엠 자체의 재료라든가 지금 현재 그 올리는 배경, 이런 어떤 솔루엠의 몸통이 있잖아요. 그리고 공매와 대차라는 이 꼬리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몸통이 약할 때는 꼬리가 흔들 수 있지만 몸통이 강한 상태에서 꼬리가 그다지 그렇게 크게 흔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마시고요. 몸통이 좋으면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일단 우리 그 이 지금 현재 소액주주들의 반발이 엄청나죠. 여러분들 뭐, 어, 익히 아시겠지만 우리가 항상 그 액트 이런 데로 그 결집들을 일단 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기업은 액트에 가입을 해서 주주들의 지분을 좀 모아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나중에 이상한 행동을 사측들이 할 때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이 생기거든요. 더군다나 액, 자, 이 솔루엠은 소액주주 지분이 많, 적지 않은 거예요. 그죠? 예, 연기금도 있고 브이아이피 자산운용도 있고 사측의 지분은 십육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사측이 잘못하면 우리가 바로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액주주들도 어, 액트에서 지분 결집을 해놓는 게 좋은데 지금은 대개 한 팔 점 일사 퍼센트 정도 지분입니다. 소액주주 지분이요. 아직은 미진하지만 이게 점차 늘어날 거예요. 자, 이런 힘을 좀 키워놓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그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 이거고요. 지금 뭐 일단 소액주주 힘을 자꾸 키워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물론 소액주주 연대가 반드시 이 옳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소액주주 연대도 이게 사측으로부터 매수당한 소액주주 연대도 있는 겁니다. 그것도 있어요. 여기 뭐 예전에 팔월 이십구일 재료 나와 있지만 어, 좀 가짜도 있어요. 가짜도. 가짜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연대에 가입하고 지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 제대로 하는가. 이걸 보면 되게 윤곽이 잡히죠. 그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아, 지금 뭐 소액주주연대에서는 금감원 공정위에 진정서를 접수를 한 상태죠. 그래서 뭐 당국조사 임박했다 이렇게 나오지만, 이것이 만약에 조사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것이 주가를 내릴 수 있는 요소라기보다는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결국 긴 흐름으로는 솔루엠의 주가에 도움이 된다고 저는 봅니다. 뭐 최근에 미러리스 건 재료, 뭐 요 정도 재료가 나와 있는 정도고요. 그러나 이게 중요한 건 아니죠. 네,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얼라인먼트 지분 매입 이 건 때문에 이제 급등을 한 거고요. 네, 그건 제가 기사 나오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고, 뭐 지금 현재는 뭐 경영승계나 뭐 이런 건에 흑막, 뭐 분사설, 뭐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가족회사 부동산 거래, 뭐 이세승계 뭐 있습니다만, 자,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이 들어가서 바로 잡겠다는 거예요. 바로 잡으면 주가는 결국 치고 나가는 겁니다. 제가 일전에 그 얼라인이 들어와 가지고 성공한 사례를 말씀을 드렸죠. 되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 에스엠 같은 경우도요, 여러분, 요거를 좀 보면은, 어, 이 에스엠 같은 경우는 그 진입, alignment가 진입을 했던 것이 되게 그 이십이 년 초, 이십이 년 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런 때죠. 그래서 결국은 주가를 엄청 끌어당겼잖아요. 그래서 한 세 배 정도 시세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솔루엠 같은 경우도 alignment가 괜히 들어온 건 아니야. 얘네들이 다 생각을 하고 저가권에서 들어온 겁니다. 더 날릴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여러분, 지금 이 현금 흐름으로 보더라도 현금 흐름을 보면은 플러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마이너스, 그리고 재무활동 마이너스, 플러스죠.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되게 요런 기업들은요, 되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여, 여러분들 현금 흐름표도 잘 이제 공부해 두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영업활동에서 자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차익 같은 것도 잘해요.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투자, 투자는 마이너스, 투자를 한다는 얘기예요. 성장하는 기업이에요. 성장하는 기업. 그러니까 자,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얼라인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잘 컨트롤을 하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지금 뭐 자본 총계도 무려 사천사백억 정도는 있는 회사. 여기에다가 이제 성장성 엔진까지 가담을 했다고 한다면 시총이 지금 현재보다 훨씬 더 뻗어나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보고 우리가 솔루엠을 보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런 부분의 모멘텀을 갖고 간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좀 흔들더라도 가져가야죠. 그죠? 어, 그리고 사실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알씨피에스를 발행해 가지고 요거 최대 주주 지분 방어용으로 지금 한 걸로 어, 그렇게 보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 우리가 음, 타파하기 위해서는 좀 액트에도 가입하고 어, 단결해야 되고요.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그 방법을 잘 모르시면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솔루엠이 대량 거래되고 좀 흔들었다고 해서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장중에 특히 그 정보가 많이 나오고 수급이 변하잖아요. 요걸 그 항상 제가 짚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솔루엠이라고 문자 주세요. 아니면 뭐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고요. 솔루엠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갈 겁니다. 이렇게 보완을 하면 베스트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꼭 문자를 주시고요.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것도 한번 매매 잘 해보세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네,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아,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아이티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칠천 원 내지 만 삼천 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이, 삼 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열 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에프엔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 가셔서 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십육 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예상, 금년도 영업이익의 열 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열 배예요. 그죠? 네, 이게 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 B증권사 역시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수, 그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내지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아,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오십 퍼센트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열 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에이에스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아, 에이에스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에이에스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